2008년 6월 필리핀 845명을 태운 여객선 프린세스 오브 더 스타호가 출항했습니다. 태풍 경보가 발령됐지만 선장은 경로가 다르다며 무리하게 항해를 강행했습니다. 그러나 태풍은 예상을 벗어나 거대한 파도가 선박을 덮쳤고 여객선이 서서히 기울며 선박 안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으로 변했습니다. 갑작스런 혼란 속 많은 승객들은 구명조끼조차 착용하지 못한 채 바다로 뛰어내려야 했습니다. 선원들조차 제대로 된 안내 없이 먼저 탈출했고 바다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구조선이 도착하기까지 무려 이틀, 결국 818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참사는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었습니다. 출항 판단, 대응, 구조까지 모든 과정에서의 인재였습니다. 만약 제대로 대응했었더라면 더 많은 생명을 지킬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서울의 안전을 지키는 수문장. 관광 종사자 여러분, 지금부터 선박 사고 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행동 요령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은 올바른 구명조끼 착용입니다. 수문장이 정확한 구명조끼 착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목끈은 너무 조이지 않게 여유를 두고 묶습니다. 둘째, 허리끈은 몸에 한 바퀴 감아 단단히 고정합니다. 셋째, 중간 가슴끈도 풀리지 않도록 몸에 꼭 맞게 조여맵니다. 핵심은 단단한 고정. 물에 빠지고 나면 다시 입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리고 반드시 기억하세요. 구명조끼는 헤엄치기 위한 장비가 아닙니다. 무리해서 수영하지 말고 가급적 모여 있어야 생존 확률이 높아집니다. 만약 구명조끼 없이 바다에 빠졌다면 생존 수영법 3가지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 누워뜨기. 누워뜨기는 배영 자세로 하늘을 보며 등을 물에 붙이고 팔과 다리를 넓게 벌려 몸에 힘을 뺍니다. 힘을 빼면 부력으로 자연스럽게 떠오르고 다리가 가라앉으면 자전거 타듯 천천히 움직이면 됩니다. 체력 소모가 적어 장시간 대기 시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는 엎드려 뜨기. 평영처럼 팔을 뻗고 엎드린 상태로 몸에 힘을 빼면 자연스럽게 뜰 수 있습니다. 숨을 쉬고 싶을 땐 팔로 물을 눌러 머리를 들어 호흡하고 다시 자세를 유지하세요. 강한 햇빛이나 높은 파도 속에서 유용한 자세입니다.
마지막은 새우등 뜨기. 무릎을 끌어안고 몸을 공처럼 말아 웅크립니다. 필요할 때만 고개를 들어 숨을 쉬고 다시 몸을 말아 체온을 지킵니다. 특히 구명조끼까지 착용하면 저체온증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제 관광 종사자가 현장에서 꼭 알아야 할 선박사고 대응 행동 요령 알려드릴게요. 첫째, 위험을 감지하면 즉시 정확한 상황을 신속하게 119에 신고합니다. 둘째, 퇴선 신호 송출. 사이렌과 방송을 반복적으로 송출하여 모든 탑승자가 퇴선 사실을 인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퇴선 준비. 체온 유지를 위해 옷을 껴입고 구명조끼를 챙겨 신속히 객실을 빠져나옵니다. 넷째, 비상 집합 장소 이동. 침착하게 승객을 안내하며 비상 집합 장소로 이동, 도착 후엔 승객들의 구명조끼 착용 상태도 꼭 확인합니다. 다섯째, 구명정 탑승. 탑승 시에는 침착하게 노약자와 어린이부터 먼저 탑승하도록 안내합니다. 여섯째, 입수. 구명정 탑승이 불가능할 경우 최대한 선박 위에서 대기하세요. 입수는 정말 최후의 순간에만. 반드시 기억하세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선박 사고 시 함께 행동하는 것이 생존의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침착하고 정확한 안내가 더 많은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서울을 찾은 관광객의 안전, 그 책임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여러분, 관광 종사자에게 있습니다. 안전한 여행지 서울, 그 시작은 여러분의 실천입니다. 어느 안전이라고? 이것이 바로 서울 관광의 안전입니다.